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 불교의 마지막인 지눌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눌은 선종에서 말하는 것처럼 단박에 자신의 본성이 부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우리 앞에서 단박에 깨닫다라는 거, 중국 불교 선종 혜능에서 배웠는데 두 글자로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나요? 네, 돈오라고 했습니다. 돈이라는 것은 단박이란 뜻이고 오라는 것은 깨닫다라는 뜻이에요. 즉, 지눌은 우리가 단박에 우리의 본성이 부처임을 깨달을 수 있다라는 돈오를 주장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로 부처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 앞에서 배운 혜능에서는 부처의 불성을 깨달으면 바로 부처가 될 수 있다라고 주장했죠. 하지만 지눌은 그렇지 않았어요. 우리의 본성이 부처임을 단박에 깨달은 후에 지눌은 꼭 점차적인 수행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 혜능과 비교되는 학자로 신수 배웠었죠? 자, 신수는 점차 수행을 통해 닦는다라고 해서 점수를 주장한다라는 거 배웠는데 기억하나요? 네, 신수는 수행을 통해 점차 부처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는 점수를 주장했습니다. 이 부분 신수랑 지눌이랑 뭐가 다른지 헷갈려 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자, 정리해서 보면 신수는 수행 과정을 거쳐 부처가 될 수 있다라고 주장한 것이고, 지눌은 내가 부처의 본성을 가졌다라는 것을 깨달은 후에, 즉 돈오한 후에 점차 닦는 점수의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부처가 될 수 있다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즉, 신수에게는 나의 본성이 부처임을 단박에 깨닫는 돈오의 과정이 없어요. 수행을 거치다 보면 부처가 된다라는 게 신수의 주장입니다. 반면 지눌은 우리의 본성이 부처라는 것을 깨달은 후에 수행 과정을 거쳐 부처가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지눌의 이론을 돈오 점수라고 불러요. 깨달은 후에도 우리가 이렇게 수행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단박에 깨닫더라도 오랫동안 누적되어 온 나쁜 버릇이 바로 제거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내 마음이 부처임을 깨달아도 우리 몸의 나쁜 습관이 바로 없어지지는 않겠죠. 그래서 깨달은 후에 점진적으로 수행해야 부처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고 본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수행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지눌은 점차 닦는 수행, 즉 점수의 구체적인 내용을 정혜쌍수라는 말로 표현했어요. 정혜쌍수에서 정이라는 것은 선정을 말하고 혜라는 것은 지혜를 말해요. 그리고 쌍은 함께라는 뜻이고 수는 닦다라는 뜻입니다. 즉 정혜쌍수란 선정과 지혜를 함께 닦아야 한다라는 뜻이겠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선정은 선종에서 추구하는 것이고 지혜는 교종에서 추구하는 것이니까 선종과 교종의 수행법을 함께 해야 한다라는 뜻이겠네요.
자, 지눌은 선정이란 텅 빈 마음이 되게 하는 것이라고 말해요. 자, 텅 빈 마음이 되게 해야 우리 마음의 불성을 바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선정을 마음의 본체라고 합니다. 텅 빈 마음의 상태를 마음의 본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라는 것은 모든 것의 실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라고 말해요. 우리가 지혜를 가지면 모든 사물을 편견 없이 그대로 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눌은 이 지혜를 마음의 작용이라고 말합니다. 지혜를 통해 사물의 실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은 마음의 활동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런데 텅 빈 마음인 마음의 본체와 마음이 움직이는 것인 마음의 작용은 따로 있을 수가 있나요? 네, 당연히 아니겠죠. 따로 있을 수 있다면 인간의 마음이 두 개라고 하는 거나 다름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눌은 마음의 본체와 작용은 하나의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선정과 지혜 또한 함께 수행해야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를 정혜쌍수라고 말하고요. 즉, 지눌도 의천과 같이 선정과 지혜를 함께하는 선교일치를 주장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의천은 교종을 주로 하고 선종을 종으로 하는 교선일치를 주장했다면 지눌은 선종을 주로 하고 교종을 종으로 하는 선교일치를 주장했다라는 점입니다. 자, 여기서 선종을 부처의 마음으로 비유하고 교종을 부처의 말씀으로 비유해서 부처의 마음과 말씀은 분리될 수 없듯이 선종과 교종은 둘로 분리될 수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의천과 비교해서 선교일치를 주장했다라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자, 다음으로 지눌은 우리나라의 간화선이라는 수행법을 도입하였습니다. 여러분, 간화선이라는 거 어디서 배웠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맞아요. 우리 중국 불교 선종 혜능에서 간화선 배웠었어요. 간화선이 뭐였죠? 네, 화두를 들어서 깨달음을 얻는 수행법이었어요. 자, 예를 들어서 강아지에는 왜 불성이 없는가 라는 화두를 들면 그에 대한 대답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 결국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라는 수행법이 간화선이었어요. 지눌은 이러한 간화선의 수행법을 우리나라에 도입했고 지눌에 의해 우리나라의 간화선 전통이 발전하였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눌의 정혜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혜결사라는 것은 불교를 정치적 오염으로부터 격리하고 교단의 순수성을 지키자라는 실천운동입니다. 이는 지눌이 이끌었던 운동으로 지눌은 정혜결사를 통해 선종과 교종의 수행을 함께 닦을 수 있었습니다.
자, 선정과 지혜를 함께 닦는 결사, 즉 정혜결사를 주장했다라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정혜결사할 때 정이라는 것은 선정, 혜라는 것은 지혜를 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불교 파트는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제 푸실 때 자주 혼동하는 거 몇 개만 짚고 수업 마칠게요. 먼저 인도의 대승불교의 흐름이 중국 불교와 한국 불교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문제 푸실 때 중국 불교와 한국 불교도 대승불교의 관점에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도 근본불교에서의 기본 개념은 인도 불교, 중국 불교, 한국 불교 모두에 해당되기 때문에 근본불교의 개념이 중국 불교나 한국 불교에 나오더라도 틀리지 않는다라는 점 알아두세요. 왜냐하면 중국 불교나 한국 불교나 여러 종파나 사상으로 갈라졌더라도 결국에 이들이 추구하는 것은 석가모니의 가르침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선생님이 관심법이라는 거 알려주지 않았었는데 관심법이란 자기의 마음의 불성을 살핀다라는 뜻으로 불교 수양법 중 하나라는 거 추가로 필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새롭게 도가사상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